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먹으면 좋은 제철 음식을 한 달에 한 번씩 소개하고 있습니다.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인공첨가물이나 또 화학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자연 식재료 먹는 거, 그리고 되도록이면 제철에 난 음식 많이 먹는 게 중요한데요. 자, 오늘은 십일월이 가기 전에 꼭 먹어야 되는 제철 음식 배추와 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철 음식은 그 음식이 다른 어느 때보다 맛이 좋은 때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라서 영양적인 면에서도 효능적인 면에서도 가장 좋은 타이밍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인데요. 자, 배추와 무 시작합니다. 배추에는 소화 흡수를 돕는 부드러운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배추를 다른 음식과 같이 먹고 나면 소화가 참 잘 되죠. 그리고 배변도 굉장히 부드러워지고요. 그래서 변비 예방에 도움되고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 배추 생즙은 정신을 맑게 하고 갈증을 덜어주기 때문에 숙취로 갈증이 심한 것을 푸는 데도 좋은데요. 숙취 해소 음식으로 얼큰하게 끓여낸 이 배추국 좋잖아요. 그러니까 해장국으로 북어국, 뭐 콩나물국도 좋지만 배추국 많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온 가족이 함께 담궈서 집안 식구들이나 이웃과 나누는 김장 문화는 정을 나눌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우리의 자산인데요. 이 김장김치를 통해서 겨울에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을 보충할 수 있는 공급원이 됐습니다. 배추는 감기를 물리치는 특효약입니다. 배추가 감기에 효과적인 이유는 배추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씨 덕분인데요. 이 배추 속에 비타민씨가 농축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열을 가하거나 소금에 절여도 잘 파괴가 되지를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원래 파괴가 잘 되잖아요. 또 이 비타민씨는 피로회복이나 감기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항암작용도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또 이 배추에 포함되어 있는 칼슘은 산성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칼슘은 뼈대를 만드는 데도 필요하지만 이 산성을 중화시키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건강 장수를 돕습니다. 그리고 칼륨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배추는 수분을 많이 머금고 서늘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성격이 급하고 상체에 열이 많은 소양인에게 적합한 식품이고요. 몸이 냉하고 찬 소음인한테는 몸을 좀 차갑게 하는 식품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이 김치 만들 때 맵고 따뜻한 성질의 생강, 마늘, 고추, 파 이런 양념들 같이 넣잖아요. 그게 맛도 좋게 하지만 이 서늘한 성질이 있는 배추의 냉한 기운을 중화시켜서 어떤 체질의 사람이 먹더라도 부작용이 없도록 궁합을 맞췄으니까 김치는 진짜 과학적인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토종무는 소화와 해독작용도 돕고요. 원기를 북돋아서 그 효능이 산삼하고 맞먹는다는 옛말도 있고요. 무장수 속병 없다는 속담 있잖아요. 이런 속담처럼 이 무의 효능도 정말 많고 몸에 정말 좋거든요. 자, 제가 이제 하나씩 좀 말씀드리면요. 무는 일단 소화를 돕습니다. 이 무 속에 이 소화를 돕는 효소가 아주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특히 전분 분해 효소인 디아스타제가 많이 들어있고요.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인 프로테아제, 리파아제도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고기하고 생선회를 먹을 때 무와 같이 먹거나 무즙에 찍어 먹으면 소화가 쑥쑥 잘 됩니다. 기침이나 목 아플 때 또 호흡기 점막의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충분한 수분과 비타민씨 섭취가 중요한데요. 서리 내린 후에 캐낸 겨울 무가 바로 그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이 무즙은 담을 삭여주는 거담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감기 걸렸을 때 엿을 넣고 즙을 내서 먹으면 좋습니다. 독감이나 감기 걸렸을 때 무조청 만들어서 먹으면 해열도 되고 기침도 호전됩니다. 또 특별히 무를 많이 먹어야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바로 흡연자입니다. 왜냐하면 이 무가요, 니코틴을 중화하는 해독작용도 있고요. 이뇨작용을 통해서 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담배 많이 피우는 사람이면 무생채, 무국, 무밥, 또 무김치 뭐 이런 무로 만든 요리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노폐물 제거 작용 외에도 소염작용, 이뇨작용도 있어서 혈압을 또 낮춰주고요. 담석을 이렇게 분해하는 효능도 있기 때문에 담석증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무 먹을 때 특별히 주의해야 될 사항 있는데요. 무에는 같은 양의 사과와 비교했을 때 비타민씨가 열 배나 많은데요. 특히 껍질 부분에 이 점 오 배가 많기 때문에 무 먹을 때 되도록이면 껍질 깎아내지 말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 껍질의 흙을 물로 충분히 씻어내고 껍질째 조리하세요. 자, 무는 꿀과 아주 궁합이 잘 맞는데요. 감기나 기침에 무를 얇게 저며서 꿀에 재운 무꿀즙을 먹으면 기침이 호전되고요. 몸이 빨리 편해집니다. 또 무와 궁합이 맞지 않는 건 오이입니다. 이 오이를 자르면 그 비타민씨를 분해하는 효소인 아스코르비나제가 생기는데요. 이게 무의 비타민씨를 파괴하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요리를 안 하는 것이 좋겠죠. 자, 집집마다 김장을 하게 되는 이 십일월에 배추와 무로 영양 가득 건강 지키는 가을 보내시기 기원합니다. 자, 오늘은 부교감 활성을 위한 십일월 제철음식 배추와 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십일월이 가기 전에 배추와 무 꼭 챙겨 드세요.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분들의 건강 관리하시는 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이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